폐기물 재활용업체에 대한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가운데 폐기물을 수집 재활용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환경민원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민원 발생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재활용업체를 취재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의 한 종합 폐기물 처리업체, 운반차가 수집해온 폐목재를 재활용하기 위해 작업이 한창입니다. 쌓인 폐기물의 몸통 줄이기 작업도 쉴 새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업체는 민원이 발생해 지자체의 점검에서 폐기물 관리를 소홀히 해온 것이 적발돼 작년 칠월 한 달 동안 영업정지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 이후 허가받은 경계지역의 펜스를 새로 치는 등 폐기물 관리법을 지키기 위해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지적받은 데에 대해서는 지금 저 펜스로 다 마-, 이제 돌아가면 다 쳤고요. 또 그 위에 그 산림 부분에 훼손이 있었던 부분은 나무를 우리 삼십 그루 갖다가 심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 마무리됐고, 이제 지금 초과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남았는데 며칠만 지나면 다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예.
고양시의 재활용업체는 마흔 개, 허가업체 신고와 미신고업체를 합쳐 백육십 개가 넘습니다. 하지만 관리 소홀 등 여러 가지 사정으로 민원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목재 폐기물 처리를 하는데 허용 보관량하고 허용 보관 장소를 위반하고 있다. 그것을 민원 제기했습니다.
집단 민원에 대해서는 영업정지 내지는 과태료 처분을 하고 있고요. 향후, 향후에도 지속적으로 관리를 철저히, 하, 철저히 해서 그런 부분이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게다가 최근 경기 불황으로 각종 폐기물에 대한 재활용 수요가 크게 줄면서 업체마다 폐기물이 쌓이기만 합니다.
저희들이 한 석 달 전, 두 달 전에 매입할 때가 한 삼백 원 정도로 매입을 했는데 지금 단가는 한 백오십 원, 백육십 원 요 사이 정도 지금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폐기물 관리에 대한 제도 개선, 그리고 경기 회복으로 재활용에 대한 수요가 살아나지 않는 한 폐기물로 인한 민원 발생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대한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EGREEN NEWS 안일만입니다.